그래서 기드온이 그 일을 마친 후에 사람들을 막 보내가지고 전쟁 준비를 합니다. 나팔을 불어요. 그래서 사람들이 막 따르죠. 그 미디안 군대가 진쳤는데 아까 보여준 그림처럼 예, 메뚜기 떼 갖고 해변에 모래같이 많아요. 십삼만 오천 명이니까 이들이 쫙 진쳤다고 생각하면 끝이 안 보일 거 아닙니까? 그러니까 얼마나 불안하겠어요, 이 사람들이. 사람들을 자기는 불러 모았는데 여기는 진을 쳤다고 말하자면 진을 칠 것도 안 되게 그냥 한 삼만 이천 명 딱 모였어요. 여러분, 그때 당시 삼만 이천 명이면 어마어마하다 이렇게 느낄 수 있지만 여러분 출애굽 몇 명 했어요? 육십만 장정이 출애굽 했잖아요. 그리고 그 땅에 육십만 명이 장정이 들어왔단 말이에요. 다 어디 간 거예요? 그동안 더 번성했는데 겨우 삼만 이천 명 온 거예요. 근데 너무 불안해서 시험합니다. 하나님, 정말 하나님이 말씀하신 게 맞아요? 정말 날 통해 구원하실 거예요? 그러면 내가 시험 한번 해볼게요. 제 타작마당에 양털을 놓을 거거든요. 양털만 이슬이 있게 해주고 나머지 땅은 전부 뽀송뽀송하게 해주세요. 그랬더니 하나님, 어, 그래 하고 그렇게 해줬어요. 근데 하나님 죄송한데요. 노여워하지 마시고요. 한 번만 더요. 그럼 이번엔 반대로 해주세요. 주변 땅은 다 졌고요. 양털만 마르게 해주세요. 그랬더니 어, 그래, 그렇게 하고 해주셨어요. 여러분, 이거 양털 기도라고 해요? 근데 이거 안 좋은 거예요. 하나님 코너로 몰아붙이는 거잖아요. 하나님, 이, 제가요, 동전을 던질 텐데요. 왼쪽에 나오면 이렇게 하는 게 하나님 뜻인 줄 알겠고요. 오른쪽에 나오면 이렇게 하는 줄 알 거예요. 아, 이렇게 하고 하는 거랑 똑같다고. 이게 샤머니즘이지 뭐. 이런 거는. 여기서 뭘 알 수 있냐면 하나님이 얼마나 인내하시고 우리 눈높이에 맞춰주시는지를 알 수 있죠. 그럼 엄마 아빠가 여러분 그렇게 키웠다 이 말이에요. 아, 얘는 아직 어리지 이건 모르는구나 하고 여러분이 어떻게 하든지 이걸 다 받아주고 키웠다 이 말이에요. 크면 이제 분별이 되죠. 여러분이 혹시 기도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됩니다. 이거 하나님 코너로 몰아가는 거예요. 하나님을 내, 내 기준에 맞춰 지금 조종하고 있는 거라고. 그건 종교지, 그건 신앙이 아니에요. 하나님 우리가 섬기고 예배할 대상이 이렇게 시험하고 막 조종할 대상이 절대 아닙니다. 그리고 이거는 타작마당에서 벌어졌는데 타작마당은 여럿이 볼 수 있는 굉장히 넓은 곳이 타작마당이에요. 지금 사람들이 다 지금 숨어서 보고 있단 말이에요. 이스라엘 백성들이. 근데 여기에서 이렇게 행한 걸 딱 보여주는 거예요. 뭐예요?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. 이제 기드온이 자기 권위를 이제 하나님을 이용해서 취하려고 이렇게 여럿 있는 타작마당을 선택해서 이런 시험을 하나님에게 하는 거예요.
그 하나님 해주신 이유가 뭐냐? 이슬이 뭐냐면 이스라엘은 막 그 비가 올 때가 있고 건기가 있잖아요. 근데 건기에도 왜 농사가 지-, 되냐? 이슬로 줘요. 하나님이 이슬로 농사가 되게 하십니다. 노아 홍수 이전에 비가 안 왔는데 농사가 된 이유는 안개와 이슬로 했다고 되잖아, 그거 나오잖아요. 지면에 안개와 이슬. 자, 이게 이슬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베푸시는 은혜를 말해요. 신약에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성, 성령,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성령 생명수를 말하죠. 자, 이 이슬을 주시기 때문에 농사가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내가 이스라엘을 줘서 이스라엘의 풍년이 들게 하고 너희들 먹여 살리는 것도 나다. 가뭄이 들게 하는 것도 나다라는 거를 하나님은 보여주시기 위해서 이런 퍼포먼스를 그 기드온의 요구대로 하시는 거야. 그리고 진짜 너희들 하늘의 이슬로 살지 이 땅에서 비 오고 이 농사 잘 돼서 잘 먹고 잘 사는 거기에 너희들의 인생에 초점을 맞추지 마라. 그렇게 말씀하신다. 기드온이 이걸 했을 때는 기드온이 바라는 게 뭐냐면 어떻게든지 미디안 군사 쳐부수고 이 땅에서 하나님이 비 많이 내려주시고 은혜 주셔서 이 땅에서 이 이스라엘이 잘 먹고 잘 사는 거를 원했다 이 말이죠. 그리고 사람들 앞에서 자기 권위를 세우려는 이런 어떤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걸 한 거예요. 그리고 의심이 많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못 믿기 때문에 계속 계속 시험하는 겁니다. 그런데 하나님이 너무 이상한 말씀을 하세요. 삼만 이천 명이 모였는데 너무 많다. 그 이들이 모였는데 막 덜덜 떨어서 하도 떨어가지고 그 이름이 하롯샘이에요. 하롯, 여기 하롯, 덜덜 떤다 이 말이 너무나 많이 떨어. 여기는 지금 미디안 군대고, 어, 그 여기는 지금 이스라엘 백성인데 이제 싸워야 되잖아요. 접전해야 될 상황에서 너무나 덜덜 떠니까 하롯이라는 이름으로 될 정도로 덜덜 떨었어요. 근데 삼만 이천 명 너무 많대요. 나 전쟁 안 한다. 어, 돌려보내. 두려워하는 자는 다 돌려보내라. 그래서 삼만 이천 중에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가고 만 명 남았습니다. 근데 아, 너무 많아. 아직도 많아. 아이, 얼마나 철렁하겠어요, 기드온이. 삼만 이천 명도 적은데 더 모아서 해야 될 판에 돌려보내고. 그런데 또, 또 줄이라는 거예요. 근데 뭘로 줄이냐? 물 먹는 포즈로 줄이래요. 그러니까 손으로 물을 떠서 개처럼 혀로 핥아먹는 사람도 있고, 다짜고짜 무릎 다 꿇고 엎드려가지고 물 먹는, 물만 보면 막 지금 배, 물, 목마르니까 정신없으니까 무릎을 꿇고 이제 물 마시는 사람. 아, 무릎은 다 꿇었지 뭘. 자, 근데 하나님이 어, 이렇게 개같이 핥아먹은 개 같은 인생들만 남겨라. 삼백.
삼백이 뭐냐? 여러분 삼백 하면은 뽑고 뽑은 정예의 군사를 말하죠. 인간 중심으로 어, 그렇게 성경을 해석하면 안 돼요. 이 특공대가 아니에요. 지금 겁쟁이만 남은 거예요. 어우, 우리 이거 먹다 죽을 수도 있는데 어, 하고 막 이렇게 하면서 먹잖아요. 그것도 손으로, 남자가 이 손으로 핥아 먹, 먹으면 되겠어요? 어, 남자답지 못하잖아요. 겁쟁이만 남은 거예요. 내가 이 삼백 명으로 어, 미디안을 내 손에 넘겨주겠다. 구천칠백 명 돌아갔습니다. 근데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? 내가 한다 이 말이에요. 니들로 하는 게 아니고 내가 한다. 하나님 걱정이 뭡니까? 이스라엘이 나를 거슬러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라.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? 이거 하나님이 제일 걱정하거든요. 근데 기드온이 나중에 이 뒷부분은 이거 이제 기드온이 좀 타락해가는 부분인데요. 여호와를 위하라, 기드온을 위하라, 이게 구호입니다. 그 다음에 여호와 기드온의 칼 이렇게 외치게 하지요. 여러분 칼로 싸운 전쟁이 아니잖아요. 근데 왜 칼이 들어가고 왜 기드온이 여기 끼냐고요. 하나님의 전쟁인데. 이게 타락해가는 조짐이에요. 하나님의 선택 기준은 약자를 선택한다 그랬죠. 겁쟁이들을 선택하시는 거예요. 그렇다고 예수님 믿는 사람 다 겁쟁이고 미련하고 뭐 가난해지고 궁핍해지고 뭐 없는 자고 멸시받는 자가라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 나는 약합니다. 하나님 안 도와주면 나는 못해요. 그래서 나 하나님 꼭 붙들고 하나님 믿고 살 거예요. 라고 고백하는 사람 삼백 남겼다고. 그러니까 삼 곱하기 십 곱하기 십이잖아요. 그러니까 완전수예요. 삼은 하나님 숫자잖아요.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, 믿는 믿음을 가진 사람. 두려운 사람 다 도망가는데 두렵다는 말은 믿음이 없다는 말이에요. 믿음이 없으니까 두려워하죠. 믿음이 있으면 담대합니다. 그래서 정말 무기도 없고 아무것도 없지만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으로 뭉쳐진 삼백 명만 남은 거예요. 난 그들과 일하겠다. 믿음의 사람과만 일하겠다. 왜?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고. 근데 여전히 못 믿어요. 불안해요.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 그러냐면 너 걱정돼서 잠 안 오냐? 저, 저 적진에 가서 한번 탐방하고 와. 그래서 보내요. 그 브라라 하는 이 부하랑 갑니다. 그 보초병 둘이 꿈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.
야, 있잖아. 보리떡 한 덩어리가 막 미디안 진으로 굴러오더라고. 근데 장막을 탁 치는 순간 장막이 다 엎어졌어. 다 쓰러지고. 그러니까 이제 그 옆에서 해몽을 해줍니다. 야, 그거 기드온의 칼날이야. 하나님 미디안과 그 모든 군대를 그의 손에 붙이셨어. 기드온은 그때서 하나님께 그 자리에서 엎드려 경배하고 말씀을 믿어요. 아, 이, 이게 정말 하나님 함께 하시는 전쟁이구나. 우리가 이기겠다 하고 이 그런 확신을 가지고 돌아오게 되죠. 여러분, 왜 기드온에게 그런 꿈을 꾸게 하지 않고 적군 병사가 그 꿈을 꾸게 했을까요? 이미 적군 병사의 꿈이 진에 쫙 퍼집니다. 우린 죽었다. 전의를 다 상실한 거예요. 이 보리떡이 뭐예요? 아무것도 아닌 게 보리떡이잖아요. 보리떡. 이스라엘 백성의 마지노선 음식이에요. 이거 어, 왕이 먹는 음식은 아니잖아요. 근데 보리떡을 기드온의 칼날이라는 거예요. 그러니까 기드온이 보리떡이에요. 그래서 보리떡 같은 존재지만 이긴다 이 말이에요. 하나님 이기게 하신다 이거예요. 근데 이 보리떡이 궁극적으로 상징하는 예수님입니다. 출애굽하고 나서 맨 처음 솟아난 보리 곡식 한 단을 딱 하나님께 바치기 전까지는 아무도 못 먹어요. 아무것도 못 먹어요. 근데 한 단을 바쳐요. 그 보리 이삭을 한 단을 바치고 나서 그때부터 그 양식을 먹을 수 있는데, 예수님이 난 하늘에서 내려온 산떡이다 할 때 그 하늘, 그게 예수님이 보리떡으로 오신 걸 말하는 거예요. 초라하게 오셨잖아요, 예수님이. 근데 그 보리떡이 이겼다는 얘기는 기드온이 무슨 힘이 있어요? 예수님이 이겨주시는 예수님의 전쟁이고 하나님의 전쟁이라니까요. 예, 기드온은 다만 도구로 쓰임받은 거예요. 그렇게 그 얘기를 듣고 와서 어, 이 기드온이 무기를 나눠주는데 희한한 무기를 줍니다. 뭐 줍니까? 항아리, 어, 횃불, 어, 그런 걸 나눠줘요. 나팔. 이게 게임이 될까요? 십삼만 오천 명이 쫙 진치고 있는데 너무 이상한 무기잖아요. 꼭 여리고성 돌아 이렇게 말한 거랑 똑같아요. 왜? 하나님이 하신 거라는 걸 보여주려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나팔과 항아리 횃불을 들고 간데 이 세 대로 나눕니다. 세 대로 나눠서 이 기드온이 날 따라하면서 양쪽 세 대를 이렇게 나눠서 기드온이 막 구호를 외칠 때 여호와의 칼이다, 기드온의 칼이다, 막 여호와를 위하여, 기드온을 위하여 막 이렇게 외치면서 항아리를 쨍그랑하고 깨고 횃불을 높이 들고 나팔을 불고 그 나팔 소리가 뿌 하고 이렇게 울릴 때에 이 사람들이 일어나서 혼비백산합니다. 제일 깊이 잠든 시간에 자다가 일어나서 보니까 횃불이 막 삼백 개니까 많아요. 이게 이 횃불은 아무나 갖는 게 아니잖아요. 그 퇴각할 때 이제 대표 막 그 군사 중에서 이렇게 몇 명만 갖는 거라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신호용으로 몇 명만 간데 막 횃불이 저렇게 많으니까 그럼 횃불이 저렇게 많으면 지금 매복한 군사는 지금 몇 명이야? 깜깜하니까 안 보이잖아요. 그래가지고 막 자기들끼리 놀랍니다. 그리고 막 도망가잖아요. 이렇게 야 너는 왜 또 도망가는 거야? 그리고 막 걔 도망 못 가게 싸우고 막 지들끼리 싸워가지고 십만 명이 죽습니다. 여러분 이거는 아무도 생각 못한 거예요. 아무도 생각 못한 절 하나님의 전략입니다. 이거 기, 기드온의 전략입니까? 기드온의 병법입니까? 아니잖아요. 하나님이 하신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 여호와의 나팔 소리, 여리고성 돌 때도 나팔 불었잖아요. 하나님의 강림을 말하는 거야. 인간은 아무것도 아니고 이렇게 무력한 존재잖아요. 지금 뭐 수류탄 들고 가도 모자라요. 근데 이게 뭐, 뭐 무슨 무기가 되겠어요. 그리고 십삼만 오천 명 앞서서 삼백 명이 뭐 뿌 나팔 분다고 해서 그 소리 때문에 이 사람들이 다 놀랄 만큼 되잖아요. 십삼만 오천 명, 여러분 육만 명 정도면 도시가 하나 형성되는데요. 십삼만 오천 명 얼마나 얼마나 많은데 이 그 많은 사람이 이거 그냥 요거 때문에 됐다고 생각하면 안 돼요. 하나님이 임재하셨다는 말이에요. 이 소리와 횃불도 하나님이잖아요. 아브라함 언약 때 횃불 모양으로 지나가셨죠. 그러니까 하나님이 강림하셔서 너희들을 심판한다. 왜? 언약 백성 괴롭히는 너희들은 심판받는다. 죄, 바알, 하나님이 반드시 심판한다. 이 사탄, 이 세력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가 심판한다라는 걸 보여주는 그림이에요, 이게. 이 불이 뭐 어떠고 나팔이 어때서 그렇게 된 게 아니라 삼백 명이 대단해서 된 게 아니라고요. 그렇게 삼백 명을 정예 군사 뭐 특공대 이렇게 읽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이김이 도망갑니다. 에브라임 산악지대로 도망가서 막 이번에 에브라임 사람들에게도 이번에 연락해요. 이제 북쪽으로 미디안 군사가 쳐들어서 북쪽 지파들만 참석했는데 에브라임 막 남쪽으로 가니까 그 경계선까지 가니까 에브라임 지파에게 또 연락해가지고 지금 이 사람들 잡아라 이렇게 말합니다. 그래서 그 이 미디안 그 선봉장 오렙 장군, 스엡 장군을 죽여요. 에브라임 지파에서. 그래서 그 머리 둘 들고 와요. 무기 정리해놨어요. 어, 횃불 이미지예요. 횃불은 하나님, 예수 그리스도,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고 나팔 소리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리고 소리 질렀잖아요. 하나님이 임재하셔서 이들에게 두려움을 넣어줘서 혼비백산에서 서로 싸우고 도망칩니다. 그래서 십, 십삼만 오천 명 중에서 십이만 명이 서로 싸우다가 죽고요. 그 다음에 만 오천 명이 도망가요. 만 오천 명이 도망가는데 사건이 좀 생겨요. 에브라임 지파가 지금 전쟁이 끝나지 않았고 만 오천 명 지금 추격해야 되는데 이 사람들이 딴지를 걸어와요. 야, 왜 우리를 이런 식으로 대하냐? 처음부터 왜 우리 안 불렀어?
무슨 말이에요? 연합전선에서 이기면 전리품을 많이 얻잖아요. 그러니까 전리품 욕심도 나고, 에브라임 지파가 므낫세 지파보단 큰데 므낫세 지파 이, 이 기드온도 별것도 아닌 것이 이 에브라임 지파 이렇게 강성한 우리 지파를 왜 대우를 안 해주니? 하고 싸우는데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형제잖아요. 요셉의 아들. 그러니까 형제 간 싸움이 난 거예요. 형제 지파 간에. 근데 기드온이 굉장히 지혜롭게 넘어가죠. 지금 싸움을 에브라임 지파하고 싸우면 안 될 때예요. 왜? 지금 만 오천 명 남았는데 일로 지금 도망가고 있는데 그 추격해서 이 사람들 죽여야 되는 판국에 형제 간에 동족 간에 전쟁하면 되겠어요? 그럼 안 되니까 전쟁을 어떻게든지 피합니다. 그래서 막 굉장히 구슬러요. 아이, 에브라임의 그 끝물 포도가 므낫세 우리 그 만물 포도보다 더 낫지 않냐고. 아이, 오렙과 스엡 장군 죽였는데 당신들 공이 더 크다. 이렇게 하면서 막 구슬릅니다. 좋은 말로, 온유한 말로. 그렇게 구슬러 가지고 이 에브라임 지파의 분노를 풀어요. 그렇게 잘 넘겼고, 그러니까 여기 리더십이 있는 거죠. 넘겼고, 근데 또 이번에는 가다가 너무 배가 고프잖아요. 지쳤어요. 숙곳과 브누엘 여기 가가지고 지나갈 때, 어, 우리 군사들 먹을 것 좀 달라 이렇게 말하는데, 근데 거절하죠. 둘 다 거절합니다. 근데 왜 거절했을까요? 이기심 때문에. 가만히 따져보면 이해타산적이죠. 굉장히 계산적이에요. 이 사람들 하나님 나라 전쟁에 아무 관심이 없어요. 어떻게 하면 이 땅에서 안전하게 우리 목숨이 보존될까? 이것만 관심이 있는 사람이에요. 그래서 우리가 왜? 그 지금 네가 뭐 쫓는 미디안 왕이 아직 살아 있는데 가서 너 져가지고 만 오천 명이 많아? 삼만 삼백 명이 많아? 훨씬 더 많은데 그래도 네가 죽으면 우리는 너 도와줬다고 우리 미디안 군사 와서 초토화시킨다. 우린 그렇게 할 수 없다 이렇게 말해. 둘 다 거절하죠. 그래서 어, 분노합니다. 돌아올 때 가만두지 않겠다. 만약에 내가 이기면 돌아올 때 가만두지 않겠다 하고는 그대로 복수하는데 어떤 식으로 하냐면 들찔레와 가시로 이렇게 하죠. 여러분 들찔레와 가시, 들찔레 조그만 거 이런 거 생각하면 돼요. 이렇지 않아요. 가시 하나가 삼십 센티미터쯤 돼서 로마 병사들이 막 이렇게 전차 갖고 올 때 막 이 사람들이 막 로마 병사들이 올 때 가시를 막 길에 이렇게 막아놓잖아. 가시 더미를. 그러면 진격을 못 했다는 거예요. 그 정도로 그런 가시에 예수님이 찔리셨고요. 여러분 그런 가시들로 지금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때리는 것도 아니고 여기 그림 이제 아티스트가 그렇게 그랬지만 때리기도 하지만 어떻게 하냐면 이 가시들을 쫙 깔아놔요. 그 다음에 거기다 빨가벗고 눕힙니다. 그 다음에 예, 거기를 지나가게 하던가 눕히, 눕힌 후에 거기다 바위를 위에다 얹어요. 압사당하는 거죠. 밑에선 찔러서 위에선 압사 이렇게 당하는 겁니다. 무섭죠. 그리고 브누엘의 망대를 헐어요.
망대를 헌다는 거는, 망대라는 건 적이 언제 오나 지키는 거잖아요. 그리고 뭔가 사람들이 이제 위기에 닥쳐서 이제 피신하려고 그러면 망대로 다 올라가요. 그 브누엘 사람들이 다 이제 망대로 올라가서 숨었는데 망대를 부셨다는 얘기죠. 다 죽였다는 얘기예요. 그 동족이잖아요. 요단 동편이지만 동족 간에 전쟁하는 거예요. 에브라임 자기보다 큰 지파니까 손을 못 대. 그 비굴하게 좀 그렇게 넘어갔어. 부드럽게 막 달래고. 근데 여기는 이렇게 다루는 거예요. 약자들은. 동족인데 뭘 보여줍니까? 기드온의 타락과 변질을 보여주는 거죠.